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뜨거운 사랑, 이헌과 연지영의 이야기를 파헤쳐볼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10화, 정말 심장이 터질 뻔했죠? 그 키스신 보고 저 진짜 소리 질렀거든요. 댓글창도 난리였고, 여러분도 그랬죠? 하지만 여러분, 달콤한 순간 뒤에는 항상 폭풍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오늘은 11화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그리고 우리가 놓친 중요한 복선들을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부디 무사해야 한다. 내 오늘 모든 것을 바로잡겠다.
정말 막을 수 없는 건가요?
자, 먼저 10화 마지막 그 장면부터 이야기해볼까요? 이헌이 연지영에게 내가 가장 좋아하는 여인이라고 고백한 순간 진짜 온 우주가 멈춘 것 같았어요. 하지만 여러분, 연지영의 표정 보셨어요? 기쁨보다는 복잡한 감정이 더 많이 보였죠. 이게 바로 11화의 핵심 키워드예요. 갈등의 시작입니다.
손수 비빔밥을 만들어주마. 아침마다 나의 반려가 되면
자, 먼저 10화 마지막 그 장면부터 이야기해볼까요? 이헌이 연지영에게 내가 가장 좋아하는 여인이라고 고백한 순간 진짜 온 우주가 멈춘 것 같았어요. 하지만 여러분, 연지영의 표정 보셨어요? 기쁨보다는 복잡한 감정이 더 많이 보였죠. 이게 바로 11화의 핵심 키워드예요. 갈등의 시작입니다.
너무
그때였다.
연숙서.
내 시대, 내 세계로 돌아가지 않아도 어쩌면
연지영은 지금 완전히 딜레마에 빠져 있어요. 한편으론 이헌에 대한 감정이 확실해졌지만 동시에 자신이 원래 세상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현실도 받아들여야 하거든요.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든 것이.
특히 10화에서 연지영이 내가 여기 있어도 되는 걸까? 라고 자문하는 장면. 이건 단순한 로맨스적 고민이 아니에요. 이헌의 운명을 바꾸는 것에 대한 무게감을 느끼고 있는 거죠.
소문이 난무하고 있다. 전하의 눈과 귀가 어두워진 것은 기녀 숙수를 옆.
대체 어찌 나온 것이냐?
지금 거란은 온갖 흉흉한.
그리고 10화에서 드러난 새로운 사실들. 강목주가 진짜 최종 보스 같은 포스를 뿜어내고 있어요.
드셔보세요.
제산대군보다 훨씬 위험한 존재라는 게 확실해졌죠. 특히 니놈의 누이는 이 대사.
장운로?
이게 바로 공길의 동기를 설명해주는 핵심이었어요.
찾았나?
1화 암살 시도의 진실이 드디어 드러나기 시작한 거죠.
경련이 가라앉고 있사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11화를 예측해볼까요? 제 생각에는 연지영이 큰 결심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시나리오 첫 번째, 연지영의 고백. 연지영이 이헌에게 자신의 정체와 미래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을 가능성이 높아요. 나는 다른 세상에서 왔고 당신의 미래를 알고 있다는 식으로 말이죠.
수라를 드시면서 차근차근 제가 설명.
이헌의 반응이 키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충격받겠지만 결국 연지영을 믿어줄 것 같아요. 그동안 쌓인 신뢰가 있으니까요. 시나리오 두 번째, 운명에 맞서는 두 사람. 연지영이 이헌에게 다가올 위기에 대해 경고하게 될 것 같아요. 특히 강목주와 제산대군을 음모에 대해서요.
뭐 하시는 거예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여인에게야. 기수다.
강목주가 본격적으로 판을 뒤집으려 할 것 같아요. 10화에서 보여준 그 차가운 눈빛. 뭔가 큰 일을 계획하고 있는 게 분명해요. 제 예측으론 강목주가 1. 연지영과 이헌의 관계를 이용해서 뭔가 음모를 꾸밀 것. 2. 공길을 자신의 편으로 끌어들이려 시도할 것. 3. 폐비 윤씨 사건을 다시 수면 위로 끌어올릴 것. 특히 세 번째가 가장 위험해요. 이헌의 가장 큰 트라우마니까요.
이것도 드셔보세요.
그래.
공길이 누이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파헤치면서 상황이 더욱 복잡해질 것 같아요. 공길은 지금 복수에 눈이 멀어 있지만 진짜 적이 누구인지 깨닫게 되는 순간이 올 거예요. 아마 연지영이 그 깨달음의 열쇠가 될 것 같아요. 공길이 이헌 편으로 돌아서는 순간, 그게 바로 11화의 클라이맥스가 될 것 같습니다.
세상에.
맥이 안정을 찾아가고 있사옵니다. 어찌 이런.
됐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하늘이 도왔다.
물론 우리 드라마의 핵심인 음식 이야기도 빠질 수 없죠. 11화에서는 연지영이 이헌의 마음을 위로하는 특별한 음식을 만들 것 같아요. 아마 어린 시절 이헌이 어머니와 함께 먹었던 음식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헌의 상처받은 마음을 달래주는 역할을 할 거예요.
진짜 다행이에요. 너무 걱정 많이 했는데.
그간 여러모로 고생 많았다.
전하께서도 고생 많으셨어요. 몸도 아프시고 신경 쓰시고 애 많이 쓰셨어요.
알아주니 고맙구나.
여러분, 제산대군이 정말 단순히 왕위를 노리는 걸까요?
오늘 밤 영정을 보여줄 것이 있다.
제가 보기엔 더 깊은 목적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10화에서 진명대군에게 약재를 보내는 장면, 이게 단순한 형제애일까요?
뭘 보여주시는데요?
아니면 뭔가 다른 계획의 일부일까요?
와보면 알 것이다.
제 추측으론 제산대군은 이헌을 완전히 무너뜨리려는 게 아니라 자신이 섭정 역할을 하면서 실권을 잡으려는 것 같아요.
대왕대비마마 한씨일가의 폐비윤씨 사건 연루. 이게 정말 중요한 복선이에요. 11화에서는 대왕대비마마가 본격적으로 연지영을 견제하기 시작할 것 같아요. 연지영이 이헌에게 미치는 영향력을 위험하게 보고 있을 거거든요.
설마 망원로? 찾았나?
혹시 이것이냐?
네, 이거예요.
오는 길에 주웠다.
네가 그토록 찾는 책이니 내가 어떻게든 찾아주마.
연지영이 가진 현대의 지식들이 본격적으로 활용될 때가 왔어요. 11화에서는 연지영이 역사적 사실들을 바탕으로 미래의 위험을 경고하게 될 것 같아요. 특히 무오사화나 갑자사화 같은 큰 사건들에 대한 경고. 이헌이 처음엔 믿지 못하겠지만 점점 연지영의 말에 귀 기울이게 될 거예요.
신이야.
네, 이거예요.
오는 길에 주웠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진짜.
네가 그토록 찾는 책이니 오는 길에 어떻게든 주웠다. 찾아주마. 어명이라 했습니다.
전하, 전하.
많이 놀랐겠다. 조금만 기다리거라.
10화 키스 이후 두 사람의 관계가 확실히 달라졌죠. 이제 서로의 감정을 확인했으니 11화에서는 더 깊은 감정적 교류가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동시에 더 큰 갈등도 생길 거예요. 연지영이 자신의 정체를 밝히면서 두 사람 사이에 새로운 벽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헌이 연지영을 통해 점점 달라지고 있어요. 11화에서는 이헌이 과거의 트라우마와 정면으로 마주하게 될 것 같아요. 연지영의 지지 속에서 이헌이 더 강해지는 모습, 정말 기대되네요.
하지만 로맨스에는 항상 시련이 따르죠. 강목주와 제산대군의 방해, 그리고 연지영이 원래 세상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현실. 11화에서 이런 장애물들이 본격적으로 두 사람을 괴롭히기 시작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예측하는 11화의 핵심은 1. 연지영의 고백. 자신의 정체와 미래에 대한 지식을 이헌에게 털어놓음. 2. 강목주의 본격 음모. 폐비 윤씨 사건을 다시 들춰내며 이헌을 흔들려 함. 3. 공길의 각성. 진짜 적이 누구인지 깨닫고 이헌 편으로 돌아섬. 4. 새로운 위기. 역사적 비극의 전조가 나타나기 시작. 5. 더 깊어진 사랑. 시련 속에서 더욱 단단해지는 두 사람의 관계.
여러분, 11화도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10화가 달콤했다면 11화는 아마 조금 아프고 슬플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야 나중에 해피엔딩이 더 달콤하잖아요? 원작이 해피엔딩이니까 우리도 희망을 잃지 말고 끝까지 응원해요. 11화 방송 후에 또 만나서 제 예측이 얼마나 맞았는지 확인해 볼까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11화 예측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